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과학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고등학교 일 학년 통합과학 생물과 환경에 대해서 보고 있죠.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물과 생물 볼 거고요. 그리고 토양과 생물, 공기와 생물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보면서 생물과 환경에 대한 내용들 한번 마무리해 볼까 해요. 아, 지난 시간에는 빛과 생물에 대해서 봤고요. 온도와 생물에 대해서 봤습니다. 그것에 이어서 이제 세 번째 시간 물과 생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도 생물이 살아갈 수 있는 상당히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죠. 그래서 물, 생명체 내에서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는 것이 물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생명 유지에도 반드시 필요하고요. 꼭 필요한 것이 물이죠. 그래서 체내 수분량을 조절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방법으로 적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자, 첫 번째, 동물의 적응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은 물에 대해서 어떻게 적응을 하고 있는가를 볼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육상에 사는 동물은 몸속에 수분 증발을 막고 수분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적응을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수분 증발을 막아야 돼요. 그렇죠? 수분 증발을 막고요. 수분 손실도 억제를 시켜야 돼요. 똑같은 말인 것 같은데 같이 볼게요. 그냥 수분 증발도 막아야 되고 수분 손실도 최소화해야 됩니다. 자, 수분 증발 방지 볼게요. 수분 증발 방지는 곤충은 뭐로 되어 있다? 키틴질로 되어 있어요. 키틴질. 자, 키틴질은 곤충 몸 보면은 약간 반짝반짝 빛이 나는 코팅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증발되지 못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키틴질 바깥쪽에는 큐티클층까지 있어요. 그래서 큐티클층 반짝반짝하죠. 큐티클층도 있다. 그래서 수분 손실을, 수분 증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형태로 적응을 했다라는 거. 파충류는요, 몸 표면에 비늘이 있어요. 그래서 비늘로 덮여 있기 때문에 수분 증발을 막아준다라는 거. 조류와 파충류, 알이에요, 알. 얘네들 알은요, 알. 단단한 껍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수분 손실을 막아주더라 라는 것 정도 알면 되고요. 수분 손실 방지 나와 있어요. 수분 증발 막아주는 거 말고 수분 손실 방지요. 사막에 산대요. 사막. 사막에 사는 낙타 있어요. 사막 낙타요. 사막 낙타는요, 오줌을 적게 놓아요. 땀을 흘리지 않아요. 그래서 사막 낙타는 뭘 흘리지 않는다? 땀을 흘리지 않는다. 그래서 수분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그리고 사막에 사는 포유류 같은 경우에는요, 사막 사는 포유류 같은 경우에는요, 진한 오줌을 넣어요. 농도가 진한 오줌을 넣습니다. 농도가 진한 오줌이라고 하는 것은 물의 양이 적은 오줌이죠. 그래서 농도가 진한 오줌을 넣음으로써 물의 손실, 수분 손실을 억제하는 역할을 한다. 수분량을 줄여준다. 그래서 동물에서 수분 증발하는 방법, 곤충의 표면이 키틴질, 파충류 표면이 비늘, 그리고 조류와 파충류의 알이 단단한 껍질로 이루어져 있다. 수분 손실을 막아주기 위해서 사막에 사는 동물들이 뭐 낙타는 땀을 흘리지 않는다. 다른 동물들 포유류 같은 경우에는 농도가 진한 오줌을 넣음으로 해서 수분 손실을 억제하더라 라고 알면 돼요. 두 번째 식물이요. 식물은요, 육상식물이 있고요, 수중식물이 있고요, 수상식물, 수중식물, 그리고 건조한 지역에 사는 사막에 사는 생물, 건생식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상에 사는 식물과 물에 사는 식물, 수생식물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건조한 지역에 사는 식물, 건생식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네들 볼게요. 기준이 되는 게 육상식물이에요. 기준이 되는 게 육상식물이요. 그래서 육상식물은 기본적으로 뿌리 있고요, 줄기 있고요, 뭐 잎도 있어요. 그죠? 잎도 있어요. 잘 발달돼 있어요. 근데 물로 가면은요, 물이 많기 때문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뿌리가 없어요. 발달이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줄기에는 뭐가 있다? 통기조직이라는 것이 있어요.
공기가 통할 수 있는 통기 조직을 갖춰요. 그래서 물 위에 떠서 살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 자, 이제 건조한 지역에서는요, 뿌리가 발달이 되어요. 그래서 깊은 곳에 물까지 흡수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줄기에는 뭐가 존재하냐면 저수 조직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물을 저장할 수 있는 곳이 발달해요. 잎은 증산작용 때문에 잎이 가시로 변합니다. 그래서 증산작용을 억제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변하더라 라는 거. 그래서 육상식물의 예는 어떤 것들이 있다? 그냥 기본적인 것들이에요. 뭐 은행나무라든가 민들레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있겠죠. 수생식물 같은 경우에는 연 있고요. 그렇죠. 연. 수련, 뭐 연꽃 수련, 뭐 전부 다 그런 것들이에요. 건조한 생-, 곳에서 사는 것들 뭐 있다? 어, 선인장 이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인 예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식물이 어, 물에 대한 적응하는 방법들 알아봤어요. 됐습니까? 골고루 발달되어 있다. 뿌리가 발달되지 않았다. 대신 줄기의 통기 조직, 공기가 통하는 조직, 물에 떠 있기 위해서. 건조한 지역에서는 뿌리가 발달되어서 어, 땅속 깊숙한 곳에 조금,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물들을 흡수하기 위해서 발달되어 있고요. 비가 언제 올지 모르니까 물을 저장하는 저수 조직, 그리고 증산작용을 막기 위해서 잎이 가시로 변한 상태로 존재하는 것들이 많더라 라는 것들 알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토양과 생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양과 생물. 자, 토양은요, 생물의 뭐가 된다? 서식지, 서식처가 되는 거죠. 서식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생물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 그리고 토양에는 뭐가 있다? 무기염류가 있고요. 그리고 어, 공기가 통할 수 있는지 없는지라는 거, 공기의 여부, 유무 정도 볼 거고요. 그리고 수분 함량 정도를 가지고 생물이 살 수 있는지 없는지를 따질 겁니다. 자, 생물 따질 건데요. 일단은 지렁이나 두더지 있어요. 지렁이나 두더지. 이렇게 첫 번째 할까? 지렁이나 두더지. 땅속을 지나다닌다, 그지? 그래서 토양에 어떤 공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돼? 토양의 통기성. 그래서 기체가 통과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산소가 필요한 식물과 미생물이 살아가기 좋은 환경을 만들더라. 그래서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해주더라. 지렁이나 두더지가 하는 역할. 두 번째, 미생물 있습니다. 미생물들이 토양에서 살면서 뭐한다? 분해 작용이 일어나죠. 미생물이 어, 유기물들을 분해하면서 어떻게 돼? 물질과 에너지 순환, 그리고 얘를 분해함으로써 토양을 비옥하게 만들어 주더라 라는 것들 알면 되고요. 그리고 토양 속의 뭐 공기 있었죠. 공기의 양, 여기서는 산소야. 그래서 산소의 양이 많은 곳에서는 호기성 세균이, 호기성 세균이, 산소가 적은 곳에서는 산소 없이도 호흡하는 혐기성 세균이 존재하더라. 그래서 토양 속의 공기의 양에 의해서 살 수 있는 세균의 종류가 달라지더라 라는 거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볼게요. 다섯 번째 내용입니다. 여기를 지우고 볼까요? 여기를 좀 지울게요. 마지막 내용, 공기와 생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기도 생물에 영향을 주죠. 공기 중에서 어떤 것들? 산소랑 이산화탄소가 가장 대표적일 겁니다. 산소는 뭐에 영향을 준다고? 호흡에 영향을 주는 거고요. 이산화탄소는 뭐에 영향을 줘요? 광합성에 영향을 주는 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공기 중에 산소는 생물의 호흡에 이용되고요. 이산화탄소는 광합성에 이용이 된다라는 거. 자, 높은 곳에 올라가면요. 높은 곳에 올라가면은 공기의 양이 어떻게 돼요? 공기의 양이, 공기의 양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당연히 산소의 양도 줄어들 거고요. 그래서 뭐가 많아져? 적혈구수가 많아짐으로 해서 산소 공급에 적합하게 변하더라 라는 거 알면 됩니다. 나무 같은 경우에는요, 공기를 정화시키죠. 왜 공기를 정화시키면 나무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물질을 분비합니다. 그래서 살균 물질을 분비하는데 이 살균 물질이 우리가 얘기하는 피톤치드 이런 것들이 살균 물질입니다. 그래서 공기를 정화하는 역할까지 하더라 라는 거 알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나머지 것들 정리했습니다. 그죠? 물과 생물, 그리고 토양과 생물, 그리고 공기와 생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물과 생물도 토양과 생물도 공기와 생물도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이 몇 가지씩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생물과 환경에 대한 내용들 정리를 했고요. 이번 시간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